네, 저기 주민등록번호가 뭘로 돼 있어?
날 바라보며 웃던 그녀가 내 맘속에 들어와 눈부신 햇살로 나를 찾고 어둠이 되어 날 감싸네. 내 손이 닿으면 곧 사라져갈 비눗방울 같은 널, 그 모습 그대로 나에게로 데려.
이게 화합하고 서로가 단결하는 그런 저희 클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뭐 어쨌든 처음에 시작할 때는 미약합니다. 진짜 저, 저도 사실은 협회를 만들 때 어, 이십 명을 만들었어요. 이십 명. 다 가라. 사실 가라로 보고하고 가라로 해서 사실은 그렇게 이십 명을 만들어가지고 보고를 하고, 어, 시작한 것이 지금, 어, 한 정회원이 지금 사백칠십칠 명, 어, 회비된 사람이 사백칠십칠 명이 됐어요.
외로워진 네가 다가와 살며시 웃으며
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우리 저 그 초대 회장으로 우리 이채호 회장님 초청되셨는데 회장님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아 우리 클럽 몇 개 클럽이에요? 팔 개 클럽이에요? 여섯 개 클럽이에요? 그래서 여섯, 여섯 개 클럽보다 늦게 창단했지만 여섯 개 클럽보다 월등히 활동력 있고 멋있는 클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
우연이라도 널 보고 싶어 내 마음을 넌 알까.